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드레스미싱 1970년대 초반에 생산된 이런 기계를 수리를 의뢰해 주셨는데, 기계 전체 아예 이쪽 폴리라 그러죠. 이 폴리가 충격을 받게 되면 기계가 회전을 하질 못합니다. 그래서 이사하시거나 하실 때 이쪽 부분을 많이 감싸줘야 됩니다. 스티로폴 같은 걸로 감싸서 이삿짐 센터에 부탁을 하셔야 이쪽에 충격을 받지 않습니다. 이쪽을 타격을 하면은 안에 크랭크 전체가 밖으로 밀려 나오는 이런 현상 때문에 기계가 꿈쩍도 하질 않습니다. 이 기계가 이제 그런 상태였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보면은 가마라고 보통 부릅니다. 이 기계 충격을 받아서 이 가마, 너트를 잠궈주는 부분들이 모두 잠기질 않고 풀리고 이쪽 편이 파손됐던 이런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 가마를 통째로 또 동일 기종으로 갈아 넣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다음에 이 내부에 보면은 이 반달을 잡아주는 스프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실을 고르게 뽑아주는 역할을 하면, 그 다음에 반달이 회전할 때 이렇게 맞물려서 회전할 때 이런 방식으로 회전할 때 스프링의 타격에 이 반동을 해서 소음이 적어드는 건데 한쪽 면이 잘라졌던 기계입니다. 요거 역시 갈아 넣고 반달 넣고, 제일 빠른 방법은 가마를 통째로 바꾸는 방법이 가장 빠른 수리하는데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가마를 뜯어내고 가마를 교체하게 된 이런 기계입니다. 간혹 가다 보면 가마를 교체하여야 되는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도 처음에 약속드린 대로 가마까지 모두 교체를 했지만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39,000원에 수리를 마치게 이렇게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저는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실을 끼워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실을 끼우게 되겠는데요. 제일 처음에 여기다가 실패를 꽂고 좌측에 내려와서 쟁반 속을 통과합니다. 윗실 조정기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내려와서 내려와서 밖에서 안쪽으로 끼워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시를 걸어서 단 한 번에 올라오죠. 이게 정상적으로 수리가 되었을 때는 단 한 번에 미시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스프링이 부러져도 소리만 요란하게 나고 박음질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노루발을 내리고, 이분은 발틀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핸들을 돌려서 이제 박음질 되는 것 부분을 확인하고 있는 영상. 수리를 모두 마쳐서 아래실, 뒷면실 아주 고른 박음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포장을 잘 하셔서 잘해가지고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상대로 보내드리는 드레스 미싱 수리를 마치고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